오늘 납작 피규어 동상귀, 벌벌 떠는 동상귀. 아, 동상귀도 추울 땐 춥구나. 그리고 어, 얜 뭐야? 메두사 머리에 몸은 추파카브라?
헐. You what?
그러면 메두카브라? 나랑나 채널이 오늘부터 진행되는 납작 피규어에는 해피버디 채널과 함께 하게 되는데요.
Wow.
이렇게 센스 있는 그림을 이용해서 납작 피규어뿐만이 아니라 색칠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의문의 이 그림, 메두카브라는 해피버디님께서 만드신 스페셜한 합체 귀신이에요. 해피버디님의 원본작을 한번 볼까요?
Yes!
쩐짜잔 짠짜자잔. 어, 색칠 너무 잘해.
Yes!
이게 손으로 그리신 거래요.
헐.
해피버디 채널에 가면 그리는 순서부터 색칠까지 모든 과정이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해피버디님 채널 보면서 그림 실력 쑥쑥 올려보세요. 메두카브라 짠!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할 수가 있죠? 어, 색칠도 잘했어.
Yes!
이 원본이 너무 훌륭해서 제가 어떻게 색칠을 할지 참 걱정입니다만은. <laughs> 그래서 원본과 <laughs> 다른 색깔로 색칠을 해볼 거예요. 저만의 느낌으로 말이에요. 해피버디 채널 덕분에 나랑나가 더 풍성해지겠네.
Yes!
아, 정말 감사합니다. 두 채널이 같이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여러분 알고 계시죠? 요즘 나랑나 게임 채널에도 엄청 많은 영상이 올라오고 있어요.
Yes!
나랑나 게임 채널, 나랑멍 채널까지 함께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기본적인 모습을 약간만, 약간만 변형해서 완성을 했고요. 이번엔 요거는 진짜 알록달록하게 꾸며볼게요. 오, 아주 패셔니스타 동상귀 같은데요?
Wow.
옷을 아주 화려하게 잘 입었지만 맨발이라는 거. 아! 그래서 벌벌벌 떨고 있다는 거. 오도도도도도도도. 이번엔 메두카브란데 너무 따라 색칠하고 싶게 만드셨네요.
Yes!
큰일이네. <laughs> 아, 이거 메두사의 그 미음 디귿 시옷이구나. 센스 진짜 좋으시다.
어떡하지? <laughs> 너무 재밌는데? 짠! 조금 단순하게 색칠을 해봤는데요. 그 이유는 납작 피규어 만들 때 고생을 안 하려고요. <laughs> 이제 납작 피규어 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동상귀 예고편 모두 보셨죠?
Yes!
이제 동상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메두사 편에서부터 이어지는 중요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메두사 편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들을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현우를 쫓아다니던 세 명의 소녀, 자칭 퇴마사 H 팬클럽 소녀들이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죠. 크아! 현우를 불러내서는 자신들이 준 퇴마사 H 배지를 <laughs> 도로 뺏어갔습니다. <laughs> 이런 상상도 못한 행동을 하다니, 아이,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아이고, 치사스러워라.
워메.
우리 현우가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할지 다음 편에서 현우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하나요? <laughs> 드디어 현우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귀여운 동생들이 생기는 건가? 저도 설레이고 행복한 마음으로 응원했었는데 거울에도 비치지 않는 귀신이었어! 그리고 현우의 친구들이 따라올 걸 알았다면서 하리와 둘이의 고스트볼 파워를 빼갔습니다. 하리 대사가 정확히 고스트볼의 힘이, 고스트칩들을 아마 고스트볼의 힘이라고 표현한 것 같은데 모양이 딱 고스트칩 모양이었죠. 아니 그럼 동상귀 편에서 동상귀는 누구랑 싸우는 거죠?
헐.
강림이 혼자 티격태격 하는 것인가요? 신비 금비도 물론 돕겠지만 실질적으로 도깨비가 귀신을 퇴치하는 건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되는 가운데 어제 메두사 편 퀴즈쇼에서도 제가 했던 말이지만 아이기스는 리온사라를 파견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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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촛불 시위라도 해야 하는 걸까요?
자, 이제 동상귀 예고편 이야기로 돌아와서 현우가 고스트 탐지기를 약간 유령 잡을 때 사용하는 적외선 카메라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것 같은데요.
Yes!
Wow.
소녀 팬들의 배신에도 학교에서 귀신을 봤다는 제보를 찾아 열심히 활동합니다. 아, 씩씩하다 우리 현우. 그리고 나오는 가은의 대사. 잠깐, 우리 학교 운동장에 원래 이런 동상이 있었나? 아! 못 보던 동상이 학교에 갑자기 나타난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Yes!
그리고 고스트볼을 사용하지 못하는지 둘이가 막 도망가다가 플래시를 딱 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 동상귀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고스트볼이 없어서 이거 동상귀를 잡을 희망귀신 탑쓰리를 선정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경기도 오산. <laughs> 고스트볼이 없어도 동상귀와 대적해볼 만한 희망귀신 탑쓰리 한번 뽑아볼게요. 희망귀신 첫 번째, 메두사. 당연히 메두사. 헉, 근데 동상귀는 이미 돌?
Yes!
하지만 메두사의 능력은 단순히 돌 피부로 바꾸는 게 아니라 딱딱하게 굳어지는 돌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돌을 저주의 돌로 변신! 희망귀신 두 번째, 자간! 메두사 납작 피규어 영상에 우리 나청자 나린이 친구들이 많이 댓글 써주셨었죠. 메두사를 상대할 희망귀신으로 자간을 그때는 생각이 안 나서 못 뽑았었는데 동상귀한테도 자간 어떠세요? 이왕 동상인 거 황금 동상으로.
Wow.
오! 아주 진짜 딱인데요? 희망귀신 세 번째, 어둑신이. 왜냐하면 동상귀 편 타이틀이 어둠 속의 시선, 불 꺼진 학교의 공포잖아요. 시즌 일에서 비중이 아주 아주 작았지만 그래서 더 한 번쯤 나와볼 만한 어둑신이.
Yes!
어둑신이의 타이틀은 그늘 속의 사냥꾼 어둑신이었는데요. 어두운 곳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갑툭튀를 잘하는 귀신으로 동상귀 편도 타이틀에 맞게 대체로 어두운 화면들이 예고편에 나오는데 어둠 속에서 대적하기 딱 좋은 어둑신이를 추천합니다. 아, 그렇지만 고스트볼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는 거.
메두카브라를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어, 오케이. 오늘 독특하게 해피버디님의 도안을 시작으로 직접 이렇게 색칠도 해보고 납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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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작 피규어까지 만들어봤어요.
Yes!
동상귀, 사람 버전 동상귀, 그리고 메두사와 추파카브라가 합쳐진, 물론 상상 속에서요, 메두카브라!
Yes!
와! 해피버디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수고했다. 내 손. 어, 진짜 수고 많았어. 어, 진짜 진짜. <laughs>